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한동훈입니다. 어제 참사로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다치신 분들과 유족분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은 민주가 없고 국민의힘에는 힘이 없습니다. 총선이 끝난 이후에도 우하향하는 우리 당의 추세를 보십시오. 우리 국민의힘이 지금 우리 정부를 지킬 힘이 있습니까? 정권을 재창출할 힘이 있습니까? 지금 이대로면 지킬 수 없습니다. 지금 이대로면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서 변화해야 합니다. 변화를 위해서 우리는 새로워져야 합니다. 우리 당원들은 오직 승리를 원하십니다. 승리를 위해서 우리 당의 외연 확장하겠습니다. 수도권, 중도, 청년에게 매력 있는 정당 만들겠습니다. 지역 현장 정치 시스템의 혁신을 위해서 원외 당협위원장 사무실과 원외 정치인의 후원금 제도 신설하겠습니다. 여의도연구원을 정책중심 기구로 재편해내겠습니다. 외부 전문가들과 연계하여 정치 개발 역량 강화하고 보수 정책 전문가들의 생태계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경력을 가진 실력 있는 인재들이 우리 당을 찾아오게 하겠습니다. 당협위원장들과 지방의회 의원, 보좌진 당료들이 역할할 수 있도록 성과 보상체계 만들겠습니다. 정책 제안한 사람의 이름을 남기는 정책 호명제를 실시하고 비에스씨 등 성과 관리 체계를 도입하겠습니다. 일하는, 일하는 정당, 이기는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능해져야 합니다. 우리 보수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해답을 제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보수의 전성기가 있었습니다. 독단이 아니라 경청과 설득으로 유능함을 되살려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겠습니다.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에이아이와 반도체 기술 패권 경쟁에서 승리, 승리할 수 있도록 파격적이고 적극적인 지원 이어가겠습니다. 규제를 혁파하겠습니다. 저출산 및 지방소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일과 가정을 양립할 수 있는 직장 문화 만들고 전폭적인 지원을 이어가겠습니다.
교육 역시 모든 아이들이 태어난 것과 관계없이 원하는 꿈을 이루는 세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국제환경은 가치를 중심으로 급격히 재편되고 있죠. 안보는 보수라는 믿음 있습니다. 이제 자유주의 질서의 수혜자에서 수호자로서 대한민국이 변모하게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앞장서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보수의 구심점은 국민의힘입니다. 정권 재창출의 주역도 국민의힘이어야 합니다. 후반전 영 대 삼으로 뒤지고 있습니다. 저는 역전승을 위해서 공격수 늘리고 포메이션 바꿔보자고 제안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봅시다. 영 대 삼으로 지고 있는데 수비수 늘리고 지금같이 똑같이 하면 무조건 집니다. 우하향하는 국민의힘을 우상향시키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유월에 지선, 이천이십칠 년 삼월에 대선, 이천이십팔 년 사월에 총선 모두 이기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우상향시키겠습니다. 그래서 후반전 사 대 삼 역전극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변화의 골든타임입니다. 지금 변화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다음은 없습니다. 우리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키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방법, 변화입니다. 제가 그 변화의 시작을 이끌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끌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변화의 시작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